안녕하세요. 어, 큰돌농장입니다. 큰돌농장에서 오늘은 어, 고추 모를 심어놓고 제가 어, 세 가지 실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실험한 어, 이야기를 하나하나 풀어볼 건데요. 어, 우선 제일 먼저 이 고추 모를 심어놓고 어, 이거 보시면 음, 고추 이 순을 안 따줬습니다. 아예 순을 처음부터 순을 안 따줬어요. 순을 어, 안 따주고 그냥 뒀습니다. 이게 보시다시피 그냥 뒀어요. 그냥 뒀더니 어, 뭐 꽃도 피고 뭐 그냥 방아다리도 생기고, 근데 조금 방아다리가 조금 빈약합니다. 근데 한 가지 흠이, 제가 그래서 요거를 한번 키를 한번 어, 재봤습니다. 키가 키 차이가 얼마나 지나. 그래서 키를 여기 밑에서부터 재가지고 위로 이렇게 쟀더니 어, 삼십오 센티미터네요. 키가. 키가 삼십오 센티미터. 이게 그래서 옆으로 이게 어 그냥 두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옆으로 이렇게 어 순이 나와서 나오다 보니까 키로 못 큰 것 같아요. 그 대신 어 대는 굵습니다. 대는 어 아주 굵게 잘 생겼어요. 근데 키가 좀 적은 게 어 흠입니다. 그래서 요 순을 좀 제거해 주면 어 키가 좀 크고 어 고추가 많이 달 것 같은데요. 그러면 제가 두 번째로 이 그 순을 제거해 준 걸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 차로 실험을 한 고추인데요. 어, 이렇게 이제 고추 이 분 놔두고 이 곁순만 잘라줬습니다. 제가 곁순을 어릴 때부터 계속 잘라줬어요. 나오는 것도 잘라주고, 여기 위에 보면 방아다리도 훨씬 큽니다. 훨씬 크고 키도 커요. 그러면 제가 요거, 요것도 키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예, 키를 여기서부터 땅서부터 재가지고 쭉쭉쭉 올라가니까 오십, 오십오 센티미터, 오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자랬습니다. 키가 키가 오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자랬어요. 이게 훨씬 크죠. 저거보단 어, 훨씬 큽니다. 훨씬 큰데 어, 이 꽃눈도 꽃눈도 지금 훨씬 많이 달렸어요. 내가 제가 지금 씌워봤거든요. 대충 씌워봤는데 많이는 못 씌워봐서 대충 씌워봤는데, 요 방아다리에, 아, 방아다리에서 요거 하나, 여기에 이제 방아다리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달렸는데, 요쪽에 달린 것만 한 열 개가 달렸어요. 꽃눈이 여기 열 개, 또 요쪽에도 열 개, 이러다 보니까 여기 방아다리 위에서만 지금 한 사십 개 정도의 꽃눈이 달린 것 같아요. 많이 달린 거죠. 예. 그러면, 어, 그러면 이제 삼 차로 실험한 거를 한번, 어, 보겠습니다.
어, 삼 차로 어, 실험한 어, 고추 모를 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게 삼 차로 어, 실험한 고추모인데요. 제가 이 묘는 어, 이 곁순도 따줬지만 잎도 따줬습니다. 잎도 어, 밑에는 다 따줬어요. 그래서 어, 절대 이거는 따라오지 마십시오. 예, 이거는 제가 안 좋은지를 알고 어, 딴 겁니다. 실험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차이가 지나를 보기 위해서 제가 어, 이 홍, 이렇게 한 건데요. 요걸 한번 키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키를 이렇게 재보니까 요거는 어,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키가. 근데 대도 가늘어요. 대도 가늘고 어, 또 어, 여기에 보면 어, 여기에 이제 여기에 꽃눈이 이렇게 에, 맺혀 있는데요. 꽃눈을 내가 어, 이렇게 이제 좀 안 보이는데도 씌워 보니까 대충 눈에 보이는 거 정도로 씌워 보면 요게 한 네 개, 여기서 요 방아다리 하나에서 한 다섯 여섯 개 정도가 달렸습니다. 예, 그러면 아까는 한 이십 개 달렸는데 벌써 차이가 엄청 지죠. 예, 그래서 절대 어, 이거는 따라오지 마십시오. 이거는 어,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요 잎을 따는 거는 포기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뭐 더 이상 어, 이, 그렇게 어, 영상을 찍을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요거는 여기서 포기하겠습니다. 어, 고추를 심고서 어, 실험한 어, 결과를 어, 총체적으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잎을 이제 다 따준 애들, 얘들은 어, 사실상으로 어, 이, 이렇게 하면 안, 안 된다는 얘기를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실험 삼아서 한 거니까 절대 따라오지 마십시오. 이렇게 해 놓으면 어, 얘네들이 열매에 그 열매가 달리는 속도가 굉장히 늦어요. 그래서 이 잎에서, 잎에서 어, 이 햇빛을 받아서 어, 여기서 영양분을 고추에도 보내주고 이 대에도 보내줘서 대도 굵어지고 어, 그래야 되는데 이 잎이 없다 보니까 그때 못 받는 어, 영양분이 나중에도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절대 이거는 따라오지 마십시오. 예, 따라오지 마시고요. 어, 이 첫 번째로, 어, 첫 번째로 실험한 거는 어, 이렇게 곁순을 안 따준 겁니다. 안 따줬기 때문에 어, 여기서 얘네들이 아주 어, 햇빛을 잘 받고 영양분을 잘 받아서 이 대가 이렇게 굵어졌어요. 보시면 대가 상당히 굵고 대신 키는 적습니다. 대신 키는 적어요. 그래서 요게 흠입니다. 요게 흠인데 어, 요때는 이제 아까 그 제가 두 번째 실험한 걸 어, 곁순을 다 따줬는데요. 그러니까 한번 글로 한번 가볼까요?
어, 요 고추대가 어, 두 번째로 실험한 고추대입니다. 이렇게 순만 다 따줬어요. 순만 다 따주고 잎은 그대로 있고, 근데 키는 많이 컸습니다. 많이 컸는데 대가 조금 빈약해요. 근데 나중에 얘들은 다 굵어집니다. 근데 지금 이런 상태가 돼야지 키가 좀 이 정도 크고, 그래야지 나중에 잎이 쫙 벌면서 잎이 벌면서 고추가 많이 달립니다. 지금도 꽃눈도 아까 아까 씌워봤지만 꽃눈도 많잖아요. 꽃눈도 많고, 어, 이 상태가 가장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어, 그, 어, 말 보탠다면, 여기 순 나오는 거를 너무 일찍 자르지 말고, 너무 일찍 자르지 말고, 지금, 어, 제일 처음에 했던 애 모양으로, 어, 어느 정도 순이 나왔을 때 이거를 그때 순을 제거를 해 줬으면, 그때 제거를 해 줬으면 이 대도 튼튼하고, 대도 튼튼하고 또, 어, 키도 크고 그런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두 번째를, 어, 조금 이, 그 믹서를 해서 사용하면, 어, 아주 좋은, 어, 고추를 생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큰돌농장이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